Scaption exercise. 케이블은 가장 하단에 고정을 하고 꼬리에는 파워 그립을 겁니다. 어깨 넓이로 서서 케이블을 바깥쪽에 있는 손으로 잡고 골반 앞에 오게끔 위치를 합니다. Scaption exercise는 극상근을 강화시키는, 활성화시키는 운동인데 삼십 도 정도까지의 외전만 실시합니다. 가슴을 들고 어깨를 살짝 하강시키면서 손등으로 밖으로 밀어내듯이 살짝 당깁니다. 팔로 들려고 하지 않고 손등으로 밀어내듯이 살짝 당깁니다. 다시 천천히 릴리즈하고 다시 어깨를 누르면서 손등으로 밀기. 그대로 다시 손등으로 밀어서 극상근을 활성화. 손목이 너무 꺾이지 않게 실시합니다. 다시 손등으로 밀어서 하나. 오케이, 바로.